네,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칠 절에서 팔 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는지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물었을 때 아브라함은 번제할 어린 양은 그 하나님이 자기를, 그러니까 당신을 위해서 친히 준비하리라 하시리라고 이렇게 아들에게 답변합니다. 아브라함의 답변은 사실상 번제할 어린 양은 아들 이삭을 언급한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그렇죠. 하나님이 아들을, 그 이삭 아들을 바치라고 했으니까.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했으니까요. 근데 이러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사실 본인도 모르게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 것처럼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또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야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예표한다고 말할 수는 있지만 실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과 버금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예표만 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 이삭은 실제로 번제, 실제로 그 번제 제사를 당함으로, 그러니까 번제로 죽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여 어, 제사로 하나님께 바쳐졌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멘.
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성부 하나님은 아들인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셨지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은 실제로 죽이지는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삭을 실제로 죽이지 않으신 첫 번째 이유는 성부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고, 시험하고자 하는 그 목적만 있으셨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 하나님께서 시험하고자 하는 그 시험에 통과했다라는 그 목적을 달성하였기 때문에 굳이 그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을 죽이실 필요가 없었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이삭이 번제로 바쳐진다 한들 이삭도 우리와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그저 한 인간인 이삭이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진 것일 뿐 이삭의 죽음으로는 인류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통로가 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굳이 하나님 입장에, 하나님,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삭을 번제로 죽일 필요까지는 없으셨던 것이죠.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만 인류의 죄가 용서함 받는 것을 하나님만을, 하나님만 아셨기 때문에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어 이삭을 죽이지 아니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필요한 이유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모든 죄가 사함받는 완전한 번제가, 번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예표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뭐 이 같은 성경 구절을 가지고 어떤 목사님은 뭐 아브라함의 믿음이 얼마나 위대한지에 대해서 되게 강조하면서 설명하고, 또 어떤 목사님들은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뭐 그분들의 설교가 틀렸다는 게 아니라 또 어떤 목사님들은 아들 이삭이 이제 청소년기에 어 자신이 이렇게 번제로 드려지는 거, 그리고 이렇게 줄로 묶여가지고 아까 성경책 아까 이십이 장 같이 읽어보셔 보시면은 어 줄로 묶여서 아브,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이삭을 막 죽이려고 하는 순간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 묶임당한 것이라든지 칼로 이렇게 죽임당할 수 있었던 그런 위기 상황에서 이삭이 순종하고 반응하지 않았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삭의 믿음이 되게 대단하고 그 순종이 되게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어, 예, 설교하는 그런 것도 봤는데, 어, 물론 이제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집중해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그 상황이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고, 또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믿음을 주시고 그런 순종할 마음을 주시고 이삭에게 그렇게 순종할 마음을 그 순간에 주신 것이지, 뭐 그들의 믿음이 그, 그러니까 그들의 뭐 마음이 뭐 되게 다 남달라서 그렇게 된 건 아니거든요. 예. 어, 우리와 성정이 같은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인간적인 실수를 계속 했었다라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어, 제 설교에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믿음이 어떠어떠했다 이렇게 너무 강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그게 성경에서 주는 포인트가 아니거든요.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에 대한 예표, 그리고 그 의미, 그 중요성, 그리고 왜 이삭을 죽이지 않았는지에 대한 이제 그런 시사점들을 캐치해내야지 어, 우리가 인간 아브라함과 인간 이삭에 너무 집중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그것이 성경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예. 예, 하나님의 개입과 대체 제물. 예, 이거는 이제 오늘 말씀에서 쭉 읽었던 부분이시죠. 예, 이삭을 제단에 눕혔는데 어찌됐건 죽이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어린 양, 예, 이제, 이제 이삭은 어린 양을 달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수풀에 걸린 순양을 준비하셨습니다. 이게, 이게 순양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어린 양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린 양인지 어른 양인지 그 부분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문자적으로 봤을 때는 순양이기 때문에 어린 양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이삭은 어린 양을, 어린 양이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지만 하나님께서는 어, 수풀에 걸린 순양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어, 어, 어른 순양으로 저는 어, 우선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또 뒤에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서 읽어나가다가 이와 관련된 또 구절이 있으면은 뭐 또 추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러므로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말하기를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위해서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라고 말했는데, 그 말을 했던 아브라함은 본인이 믿음으로 뱉은 말이었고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그냥 모르고 아브라함은 한 것입니다. 네. 그러나 이제 이, 이 말도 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마음 안에 역사하셔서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하게 하신 거죠. 그래서 이 장구한 기독교 역사의 관점에서는 어, 이 아브라함의 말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상징적으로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상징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말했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도, 양이로다라는 표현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이십이 장 팔 절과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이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을 살리셨지만 아브라함이 번제를 할 수 있도록 아브라함의 눈에 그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한 숫양을 보이도록 숫양 한 마리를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셨습니다. 이게 참 큰 은혜죠. 결과적으로 하나님께 번제로 예, 숫양을 바친 것처럼 번제에서 숫양을 희생시키듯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희생시키셨습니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번제로 준비시키시고 십자가에서 희생시킴으로 하나님께 영원한 번제를 드린 것이죠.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희생시키신 하나님의 깊고 깊은 사랑의 표현이었던 것입니다.